어, 자, 우리 고, 고삼 친구들은 좀 그 끝나고 하고요. 자, 어, <clears throat> 오늘 이제 네, 오늘은 이제 이번 주 큐티가 없습니다. 어, 너무 신나죠? 그죠? 행복하죠? 근데 뭐 해와야 뭐 행복함을 느끼지 뭐, 그죠? <laughs> 자, 진행되지 않습니다. 어, 대신에 통독반은 합니다. 통독반 하기 때문에 나들이 끝나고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줌으로 참석하면 됩니다. 어, <clears throat> 자, 십일월 이십일에는 온가족 초청 예배가 있습니다. 이제 막 저기 포스터도 붙어 있고 교회를 교회 이제 많은 부분을 보면 이제 포스터도 이렇게 붙어 있고 공지가 이제 오늘 나가는데, 어, 이제 가족 중에 이제 예수님을 이제 믿지 않는 어, 분들이 계, 어, 뭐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어, 이제 그분들을 이제 초청을 해서 이제 같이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이 십일월 이십일 주일은. 그래서 이날은 우리 중고등부가 이제 따로 예배를 안 드리고 이제 주일 그 이 부 예배에 같이 이제 참석해서 드리게 되는데요. 어, 뭐, 뭐, 뭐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나 뭐 이렇게 어, 이날 와서 함께 예배 드리고 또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또 어, 특별히 이제 십일월 이제 다음 달에는 어, 이제 뭐 언제든지 어, 우리 새 친구들이 어, 드나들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일일에는 어, 금요 기도의 시간에 이제 함께 우리 중고등부가 기도를 하게 됩니다. 어, 뭐 이제 고삼 친구들 수능 앞두고 또 혹은 이제 각자 주어진 뭐 진로, 뭐 하나님 저는 꿈이 없어요, 저, 저는 좀 진로로 정하고 싶어요, 뭐 이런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뭐 예비 고삼 친구들, 뭐 입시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친구들 모두 나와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뭐 거의 이제 지난주부터 공지가 나갔으니까 그죠? 한 달 전부터 어, 꼭 참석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드디어 어, 중고등 가나들이가 어, 이제 이촌 한강공원에서 지금 요즘 시험 다 끝났죠? 시험. 어, 안 끝나, 안 끝났어요? 아, 십일월. 자, 뭐 알겠습니다. 어, 거의 끝났잖아요. 아, 거의 끝났잖아요. 그죠? 그럼 된 거예요. <laughs> 자, 후후, 야, 오케이. 자, 거의 끝났다. 오케이. 자, 시험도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가나들이 어, 가서 이제 재밌게 놀면 되고요. 예배 후에 점심 안 먹고 바로 사 호선 타고 이촌역을 갑니다. 그래서 이촌역 가서 십 분 동안 어, 걸으면 이제 밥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이제 점심 식사를 이제 보면 거기 뭐라고 써 있어요? 건강하고 맛있는 칼국수잖아요. 그죠? 건강하고 맛있는 칼국수를 먹으면 오래 살고, 칼국수를 먹으면 몸이 튼튼해지고, 칼국수를 먹으면 성적이 오르고, 칼국수를 먹으면 어, 뭐, <laughs> 뭐 세상에서 성공하고, 어, 그렇진 않지만, 자, 건강하고 맛있는 칼국수. 어, 칼국수를 많이 먹으세요. 칼국수. 그, 그 준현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칼국수, 그죠? 자, 그 다음에 종합분식 든든 김간회. 그래서 김간회는 메뉴가 무려 사십팔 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서 많은 것들을 먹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뭐 또 있어요? 아주 자극적이고, 그죠? 아주 자극적인, 어, 조수떡볶이. 너무 많이 먹으면 위가 상하죠, 그죠? 어, 전선생님 왜 이렇게 소개를 하면 여러분들이 다 조수떡볶이 먹으러 갈 것 같아서, 어, 거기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별로 없기 때문에 위를 좀 보호할 수 있고 우리의 건강을 챙기고 혈당도 오르지 않는 칼국수를 먹어서 여러분의 건강을 챙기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근데 막상 가면 자리가 없어서 근처에 뭐 엽떡을 먹으러 가도 되고 뭐, 뭐 중국집에 가도 되고 그럴 수 있으니까요. 일단 자, 뭐 나는 칼국수를 먹겠다 손. 칼국수. 칼국수를 먹으면 몸이 튼튼해지고, 칼국수를 먹으면 <laughs> 어, 롤 다이아를 찍고 막 어? 자, 아, 다시 진짜 칼국수. 아, 진짜 이러기예요. 어, 칼국수. 아, 그래, 아, 칼국수. 아, 또 감동이네. 자, 칼국수 오케이. 자, 김간회 사십팔 가지. 오, 김간회 사십팔 가지. 모든 양식, 일식, 중식, 한식 다 있어요. 김간회. <laughs> 그래, 오, 오, 그래, 그래. 현명한 거야. 김간회. 자, 그럼 나는 조스 떡볶이. 자, 조스 떡볶이 손 들어보세요. 조스 떡볶이? 없어요? 자, 나머지는 다 칼국수 먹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뭐 알겠습니다. 일단 가서 이따가 정해주시고요. 자, 그 피피티를 좀 넘겨주세요. 그 포인트를 제가 깜빡하고 놓고 왔네요. 넘-, 넘겨주세요. 자, 이번 가을나들이 주제는 사진 우리 함께. 그래서 사진이 메인이에요. 사진. 여러분들이 이제 사진을 보통 사람들이 추억을 하잖아요. 그래서 넘겨주시면, 자, 뭐 이게 미션 사진들이에요. 이제 여러분이 가서 어, 중등부 대 고등부 이제 팀을 나눠가지고 어, 이제 어, 사진전, 어, 사진전을 이제 할 건데, 요 미션을 이제 다 통과하면 치킨을 먹을 수가 있어요. 치킨을 먹을 수가 있고 우리가 어, 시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요런 것도 있고, 두 번째 계속 넘겨주세요. 계속. 자, 이런 것도 있고 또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네, 자유단체 사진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자, <laughs> 넘겨주세요. 자, 핑크팩. 아, 가면 펭귄이 있어요. 이춘환 강공원에. 여러분 못 봤죠? 펭귄들이랑 단체 사진 찍고. 자, 또 넘겨주세요.
자, 이런 팀별 사진전이 아니라 개인별 사진전도 있어요. 뭐 아름다운 풍경 찍고 뭐 재미있는 사진, 우정의 사진 이런 거를 전도사님한테 찍은 거를 보내주면은 전도사님 시상을 해서 여러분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주세요. 그래서 팀은 이렇게 일단 고등부 대 중등부 짜여져 있고요. 고등부 대 중등부 그렇게 안 봐도 돼요, 은서야. <laughs> 어, 자, 자 넘겨주세요. 네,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앞뒤 친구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어, 어제 이제 우리 그 정모 양을 만났어요. 근데 정모 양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오늘 이제 나들이를 가야 되니까 그 반별 모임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설교 시간이 그만큼 짧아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전도사님이 아니다. 아니 반별 모임을 못하면 그 시간은 설교 시간으로 메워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정색을 하더라고요. 자, 우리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숯불은 주님께 나는 사명으로. 자, 숯불, 뭐 숯불 닭갈비도 아니고, 그죠? 숯불은 주님께 나는 사명으로. 자, 여러분, 어, 넘겨 피피티 넘겨주시면, 자, 전도사님은 살면서 두 가지 트라우마를 겪어봤습니다. 여러분도 트라우마라는 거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전도사님은 이 음식에 대해서 특별히 트라우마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다 치료가 됐는데, 첫 번째는 계란을 전도사님 초등학교 저학년 때 못 먹었어요. 왜냐? 전도사님이 일곱 살 때였어요. 무려 일곱 살 때. 어, 하, 그 일곱 살 때 전도사님이 어, 이제 병아리를 키웠어요. 병아리 두 마리를 키웠는데 한 마리가 어, 어느 날 이제 전도사님 집에 외할아버지가 놀러 오셨는데 외할아버지가 먹이를 너무 많이 줘가지고 배가 터져가지고 죽었어요. 자, 일곱 살의 나이에 이때부터 멘탈에 살짝 금이 갔어요. 근데 근데 얼마 있다가 전도사님 사는 동안 태풍이 왔었어요. 근데 보통 병아리를 여러분 집안에서 안 키우잖아요. 그때 전도사님이 이제 빌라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빌라 그 옥상에다가 그 상자에다가 병아리를 넣고 키웠단 말이에요. 맨날 와가지고 병아리 쓰다듬고 짹짹아 짹짹아 그러면서 같이 놀았어요. 근데 태풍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박스가 물에 젖은 거예요. 그래서 구멍이 생겨서 병아리가 탈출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빌라 옥상을 보면 이렇게 배수관이 이렇게 있어요. 저 바닥에. 거기가 미끄럼틀인 줄 알고 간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 전도사님이 다음날 소파에서 뛰어놀다가 창밖을 봤더니 얘가 죽어 있는 거예요. 떨어져서. 그래서 선생님 막 울면서 막 그때 그 우리 찬송가 막 슬픈 마음 있는 사람을 막 부르면서 슬픈 마음 있는 사람 그러면서 오열을 했어요. 오열을. 근데 그 이후로 전도사님 어떻게 됐냐? 이상하게 계란을 보면, 선생님 그, 그 당시도 계란이 자라나면 닭이 된다는 걸 알았잖아요. 계란을 보니까 그 병아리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병아리 생각이 나서 계란을 못 먹겠는 거예요. 그 노른자를 보면 막 저기 보이잖아요. 어? 어, 그 병아리 생각이 나, 내가 그 키운 병아리를 먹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란을 후라이를 해주면 막 안 먹는다 안 먹는다고 막 진짜로 이게 정신적으로는 그런 게 아니라 구역질이 나는 거예요. 헛구역질이. 계란을 보니까. 그래서 계란을 못 먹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어떻게 해서 치료가 됐는데, 아, 두 번째로 또 하나가 있는데 또 저거 저거는 뭐예요? 떡국이죠. 떡국. 떡국에 전도사님은 김을 넣어서 못 먹습니다. <laughs> 자, 생전 처음 들어봤죠. 왜냐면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뭘 먹고 엄청나게 체를 한 거예요. 엄청나게 체를 했는데 하필이면 저 떡국에다가 김을 넣어가지고 그걸 먹었는데 전도사님이 막 하루 내내 체를 한 거예요. 다 토하고. 그런데 그 여러분 김이 살짝 비려요. 그래서 막 비린 게 막 올라오면서 그때 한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 그래서 그 이후에 떡국을 먹을 때 김을 넣으면은 막 김 냄새만 맡아도 막 이게 막 몸이 자동으로 반응을 해가지고 못 먹겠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잘 먹는데, 아 어쨌든 뭐 병아리 생각이 나서 계란을 못 먹고 떡국에 김 넣어서 못 먹는 이런 트라우마가 전도사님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 그렇죠. 정신이 몸을 지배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트라우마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트라우마가 생긴, 어, 어떤 실패로 인해서 트라우마가 생겨버린 인물이 하나 등장합니다. 어, 그게 누구냐면 바로 베드로예요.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트라우마에 어, 이제 휩싸여서 있는 장면이 오늘 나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보면 이런, 어, 이런, 어, 짓을 했어요. 여러분, 한 피피티를 한번 넘겨주시면, 자, 베드로가 이제 그 예수님께서 붙잡히셔가지고 신문을 받으시던 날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랑 베드로는 떨어져 있었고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되시는데 어떤 사람들이 자꾸 막 베드로한테 와가지고 그러는 거야. 너 예수랑 같이 있던 사람 아니야? 예수 따르던 사람 아니야? 베드로한테 계속 묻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나는 예수님 모릅니다. 나는 그 예수라는 사람은 나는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고 그 사람은 나는 저주합니다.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어요. 실제로 어떻게 되냐면 칠십사 절을 우리 한번 보면요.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베드로가 누구를요? 예수님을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베드로 맨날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는 예수님 함께 죽, 죽겠습니다. 이런 베드로가 예수님이랑 거리가 멀어지고 시야가 보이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바로 예수님을 버려버리고 모른 체하고 저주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결국 칠십오 절에 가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그래서 자기가 실패했고, 아, 내가 그렇게 따르고 사랑했던 예수님을 버렸구나 라는 그런 트라우마가 생겨버렸어요. 이런 실패를 경험하게 돼버렸어요. 근데 여러분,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고 모른 체하고 부인했다는 사실은 그냥 오늘 우리가 그냥 예수님의 그 가르침대로 살지 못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 한 몇백 년간을 어, 논쟁에 휩싸이게 했을 정도로 대단한, 어, 뭐 대단하다 그래야 되나? 엄청난 실패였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 사실 이 요한복음은 이십 장에서 끝나요. 이십 장 삼십일 절 여기 한번 위에 있는 거 보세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것은 너희로 예수님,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 믿게 하려 하며. 끝이에요. 끝. 이게 엔딩. 그런데 뒤에 추가가 됐어요. 뭐가? 예수님께서 베드로랑 만나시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당시까지도, 야, 베드로가 아니 예수님 버리고 예수님 저주하고 부인했는데 베드로가 진짜 예수님의 제자로 다시 인정된 게 맞아? 하는 논쟁이 이 당시까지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냥 실패한 게 아니라 굉장히 이미지가 구겨졌고 아주 이 권위가 실추가 됐고 제자가 만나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베드로 스스로도 자존감이 막 내려가고 그 당차고 항상 그, 그 항상 리더십이 있던 베드로가 적극성이 막 떨어지고 예수님 하면 고개가 숙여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아주 실패했어요. 여러분, 사실 베드로한테도 변명거리는 있어요. 뭐예요? 여러분, 우리 기억, 기억을 해야 돼요. 우리 뒤에 현수막이 지금 없지만 뭐예요? IN'VISIBLE. 그 발음을 잘했잖아요. IN'VISIBLE. 만약에 예수님이 내 눈앞에 보이죠. 함께해요. 맨날 백년, 어, 백년 천년 나와 함께해요. 그럼 내가 예수님을 왜 버려요? 항상 예수님 앞에서 잘 보이는 척하면서 베드로처럼 막 적극성 있는 척하면서 예수님을 따르겠죠. 근데 예수님이 안 보이시니까 IN'VISIBLE 상태이기 때문에 베드로가 배신하고 예수님을 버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베드로한테 변명할 거리도 있기는 하죠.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자신이 보이지 않게 되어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어떻게 우리가 그분을 믿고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가 실패했을 때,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서 실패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다시 일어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심리치료 자세히는 모르지만 뭐 이런 게 있다고 해요. 어떤 환, 어떤 그 내담자가 트라우마에 빠진 이 내담자가 딱 왔을 때 이거를 어떻게 치료할 수 있냐? 방법이 있대요. 이 트라우마에 빠진 사람을. 뭐냐면 어, 그, 그 트라우마를 일으키는 그 원인을 아주 천천히 천천히 직면해 보는 거래요. 그러니까 피하지 말고 뭔가 내가 트라우마 있어. 아까 계란, <laughs> 그죠? 병아리. 그럼 병아리를 다시 한번 키워보는 거예요. 그리고 계란을 뭐, 뭐, 뭐 다양한 방법으로 먹어보는 거죠. 그래서 한번 넘겨주시면, 자, 저게 뭐예요? 우리 국민 간식, 어머니가 해주시는 간계밥이잖아요. 그죠? 전도사님이 이 계란 트라우마를 어떻게 치료했을까요? 어머니가 해주시는 간장 계란밥을 먹고, 간장 계란밥을 먹으니까 그래도 넘어가는 거예요. 천천히 그 트라우마에 직면을 하고, 또 전도사님 제일 좋아하는 돈가스와 오므라이스, 계란이잖아요. 계란. 이거 같이 먹으니까 막 점점 어, 치료가 되고, 천천히 긴 시간 이런 트라우마의 원인에 직면을 하다 보니까 전도사님의 이 증상도 점점 나아지더라고요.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도 이 방법을 똑같이 사용을 하세요. 딱 트라우마, 베드로야 너 실패했지? 그래, 한번 실패한 그 원인을 한번 봐봐. 그 모습을 한번 천천히 바라봐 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이 방법을 그대로 사용하셔서 이 예수님의 손에서만 우리의 실패가 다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고 계세요. 이거 어떤 게 있냐면, 자, 이십일 장 구 절을 볼까요? 이십일 장 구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한테 부활하시고 세 번째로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이 제자들한테 예수님께서 특이한 행동을 하세요. 뭘 하시냐면 직접 숯불을 피워놓고 생선을 잡아, 생선, 그 잡은 생선을 갖다가 구워주세요. 그리고 떡도 주세요. 자, 여러분, 불을 피워가지고 이렇게 숯불을 이렇게 세팅을 해주셔서 고기를 구워주시는데요. 여러분, 이 요한복음 안에는 이 숯불, 불이라는 이 똑같은 단어가 딱 두 번만 등장을 합니다. 근데 언제 등장하냐면 바로 지금 이 숯불이나 또 넘겨주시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할 때 피우던 그 불을 가리킬 때 이 숯불이라는 단어가 딱 두 번만 사용됩니다. 자, 볼까요? 실제로 요한복음 십팔 장 십팔 절로 넘겨주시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냐. 베드로가 이렇게 불 피우고 있을 때 예수님을 모르고 저주했다고 부인한 거였거든요. 근데 그 불이 지금 누구 손에 있어요? 예수님 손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숯불을 직접 피우시고 뭔가 이제 생선을 구우시면서 베드로한테, 야 베드로야 봐봐 봐봐, 이 불을 보면 뭔가 떠오르지 않겠니? 하면서 베드로의 마음을 자극하시고 그 마음속으로 들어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도대체 어떤 심정이었을까? 딱 그 불을 보는 순간, 예수님 앞에 그 불을 보는 순간 뭔가 뜨끔했겠죠. 그리고 그 트라우마가 막 다시 떠오르면서 아, 내가 예수님을 버렸지, 내가 예수님을 저주했지, 아, 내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런 생각들이 맴돌았겠죠. 그런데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정말 의도적으로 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십일 장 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아침 식사를 다 하신 다음에 베드로를 따로 불러가지고 해변가를 쭉 걸어가세요. 여기 해변가 보이죠? 저기가 이제 갈릴리 호수예요, 호수. 호숫가인데 저기를 이제 이천 년 전에 베드로랑 이제 둘만 이제 같이 걷고 뒤에는 이제 요한이 쫄쫄쫄쫄 따라왔겠죠. 그래서 베드로랑 예수님이 같이 걸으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자, 예수님께서 베드로한테 이렇게 물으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아까 우리 그 아침 식사 먹은 그 제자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니? 물으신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질문이 사실 좀 깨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하시면 어떡해요? 예를 이런 거잖아요. 하은아, 네가 다현이보다 나를 더 사랑하니? 예수님께서 이런 질문을 했다 생각해보세요. 뭐, 뭔가 이상하잖아요. 아니, 예수님 왜 사람끼리 비교를 해요? 그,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니? 이거 누가 자주 말하던 화법이에요. 자, 넘겨주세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이제 곧 죽으실 거라는 것을 제자들한테 말했어요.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제자들 다 있는 데서 주님, 이 제자들이 다 버리고 주님을 도망가도 나는 주님이랑 같이 죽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사용한 화법이잖아요. 근데 그걸 지금 누가 사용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너 자주 말하던 거 있잖아. 너 맨날 틈만 나면 이 사람들보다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내가 이 사람들이 다 도망가도 내가 주님을 끝까지 따르겠습니다. 너 항상 이런 식으로 말했지 않니? 베드로야, 너 그 베드로다운 모습이 다 어디 갔니? 베드로다운 그 자존감과 자신감이, 적극성이 다 어디로 갔니? 예수님께서 마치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 자존, 그 적극성 넘치던 베드로의 화법이 다 사라지고 지금 막 그 예수님을 버렸다는 그 과거의 실패가 계속 자기를 올가매고 있는 거예요. 그런 베드로를 향하셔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왜 이렇게 숯불도 피워놓으시고 베드로를 자꾸 자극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바로 이런 거예요. 넘겨주세요.
삶, 우리의 영적인 실패, 우리가 뭔가 했을 때 하나님과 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잘 살아보겠다 했는데 정체가 오고 방황이 오고 잘 안 됐을 때 그런 문제들은 우리가 예수님께 다 맡기고 예수님이 다뤄주셔야 하는 문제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도 실패하잖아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우리 지난번에 여름수련회 가가지고 얼마나 기도 열심히 했어요. 지금 어때요? <laughs> 어때요? <laughs> 어, 잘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문제들 실제로 내가 삶에서 좋지 않았고 과거에 내가 어떤 문제가 있었고 이런 실패의 모습들은 예수님의 손에서만 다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피한다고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책감에 빠지잖아요. 아, 전도사님, 제가요 과거에 어떻게 살았어요. 제가 과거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어떤 실패했어요. 신앙생활하다 뭐 잘 안 돼요. 죄책감이 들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오는 친구들도 가끔 있어요. 근데 전도사님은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어요. 빈지노가 얘기를 했죠. So what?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laughs> 여러분 보세요. 내가 과거에 실패했어. 내가 예, 과거에 예수님 부인했어. 내가 과거에 예수님 저주했어. 근데 지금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목사님들이 자주 하시는 설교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얼굴에 철판을 깔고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죄책감? 그리고 죄책감이 드는 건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근데 그 죄책감 안에서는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됩니다. 죄책감을 뚫고 하나님, 제가 다시는 똑같은 죄 저지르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 길을 지금 예수님께서 베드로한테 보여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물어보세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니? 베드로가 대답을 못하죠. 주님 다 아시죠. 또 물어보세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니? 베드로가 또 대답, 아, 주님 아시잖아요. 마지막으로 물어보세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너 정말 나 사랑하니? 그 첫 만남, 그 첫사랑 아직도 간직하고 있니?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해요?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십칠 절을 보여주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그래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잖아. 네가 나를 버리고 과거에는 부인하고 실패했어도 지금도 너가 나를 사랑하잖아. 나도 너를 여전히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어. 그 사랑이 우리가 확인이 되었으면은 우리는 다시 사명의 자리로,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살리는 그 십자가의 자리로 갈 수 있는 거야. 베드로야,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너 잘하는 거 있잖아. 너 다시 어깨 펴고 어? 다시 그 적극성을 다시 회복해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로 다시 가자. 내가 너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사명을 맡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교회에서 뭔가를 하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순서가 뒤바뀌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한테 뭔가를 맡기셔서, 아, 맡기셨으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임원도 하고 찬양단도 하고 뭐 반별 모임도 하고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랑이 먼저 전제가 돼야, 그 사랑의 문제가 먼저 해결이 돼야, 실패를 넘고 사랑으로 나아가야 내가 뭔가를 맡고 하나님을 따라서 주님의 십자가 지신 그 길을 따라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 사랑을 늘 경험하고 갈구하는 그 모습이 필요한 거예요. 실패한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과거 생활이 나 뭐 과거 생활이 어떻고 내가 과거에 뭘 하고 다녔도 이게 나를 옭아매는 것이 아니라 일단 나를 그래도 존재 자체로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내가 사명의 자리로 갈 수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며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순서가 뒤바뀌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마지막으로 좀 보여주고 싶은 영상이 하나 있어요. 똑같은 주제는 아닌데 공감이 가서 갖고 와봤습니다. 한번 좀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게 뭐예요? 신앙교육의 실패가 뭐예요? 저도 어릴 때부터 보수적인 교단에서 자라가지고 눈만 뜨면 하는 게 강요했습니다. 예배 빠지면 안 된다. 왜 예배에 빠지면 안 되는지, 예배가 얼마나 놀라운 기쁨이 되는지 가르쳐주는 선생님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요, 이것도 하지 마, 그것도 하지 마, 지각하지 마, 졸지 마. 예배 시간에는 집중해야 돼, 헌금해야 돼. 왜 십일조 안 해? 온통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로 가득 차지만, 그래서 우리가 갖는 비극이 뭐예요? 세상 사람들보다 죄 안 지려고 참고 참고 참, 못 참겠다 해버리고 해서 우리가 세상 사람과 다른 것 딱 한 걸음 뒤 늦게 하는 것 뿐이에요. 틀렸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억하고 기억해야 되는 건 죄 짓지 않으려고 세상 닮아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여러분 test and prove래요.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 삶 속에서 맛보는 겁니다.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지난 한 주 내내 그 되뇌었던 문장 하나가 있는데 화면으로도 제가 좀 띄워달라 그랬습니다. 쾌락을 억제해야 행복한 것이 아니고 행복해야 쾌락을 억제할 수 있다. 너무 저에게 힘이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죄 안 지으려고 억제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쾌락을 억제해서 행복한 게 아니고 행복해야 쾌락을 억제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신비로운 능력, 하나님의 일하심, 우리 삶 속에서 이것을 마음껏 누리며 행복하면 죄악의 쾌락 이겨낼 힘이 제공되는 줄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죠. 어, 딱 전사님이 말하고자 하는 게 이겁니다. 어, 우리가 뭔가를 다 막고 뭐 사명을 따라서 뭐 go to them, go to them, go to them. 근데 여러분 여태까지 앞에 한 거 IN'VISIBLE 그 있죠. 성경 뭐 go to them, 지난주 뭐 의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이 전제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그것을 우리가 삶에서 맛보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실패하더라도, 내가 죄악의 가운데 빠져 있더라도 그래도 나를 그 가운데서 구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어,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목이잖아요. 숯불은 주님께. 우리 우리를 자꾸 죄책감으로 올가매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그 숯불 트라우마의 상징은 다 주님께 갖다 놓으세요. 주님, 제가 이런 놈입니다. 다 갖다 놓고 나는 사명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구나. 사명으로 가서 또 변함없이 또 어, 내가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지 않고 어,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IN'VISIBLE 네 번째, 우리가 하나님이 어, 하나님을 볼 수 없고 하나님을 어, 우리가 대하여서 마주할 수 없지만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그 가운데에서 실패했을 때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 해결하시고 사명의 자리로 다시 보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어, 베드로처럼 우리도 실패했지만 베드로처럼 우리도 용서받고 베드로처럼 우리도 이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임원도 하고 찬양단도 하고 중고등부의 모든 활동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전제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삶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어, 오늘 어, 찬양 푯대를 향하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